제일 좋아하는 동물. 어, 제일 좋아하는 동물은요. 뭐 하나를 제일 좋아한다고 할 수가 진짜 없는, 없거든요. 뭐 다들 가장, 가장 힘든 질문이 뭘 제일 좋아하느냐, 무슨 음식을 제일 좋아하느냐, 하여튼 뭐 하나 꼽으라 그러면 쉽지가 않은데 저한테 있어서 어, 동물 하나를 뽑으라는 것도 참 힘든 질문인데요. 어, 다 동물 하나하나가 다 매력이 있고 신비스럽고 어, 그래요. 그런데 저는 사자에 대해서 관심이 많았어요. 옛날에. 어, 옛날부터. 그 가장 대표적인 동물이고, 그리고 이 사람이 어떤 문양을 만들거나 인류가 문양을 만들고 무슨 장식을 하고 하는 데 있어서 가장 많이 흔하게 사용된 동물이 또 사자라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굉장히 이 뭐, 이 뭐라 해야 되겠나, 그 유명한 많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동물인데, 사자를 제가 어렸을 때 유치원 때 처음 뭐 이런 그런 크레파스로 그림을 그렸을 때 사자를 그렸었거든요. 제가 유치원 때. 그래서 사자 그림을 그렸었는데 그 숫사자요. 어, 사자를 제가 흥미롭게 생각하는 이유가 한, 한 두 가지로 크게 나눌 수가 있는데, 첫 번째는 사자는 사자 자체, 사자의 생활 습성하고 생김새 뭐 이런 것 자체에 흥미가 있었고, 그 sexual dimorphism, sexual dimorphism이라고 하는 게 있는데, 그게 바로 동물이 그 성별에 따라서 생김새가 확연히 다른 그런 경우, 그게 이제 그게 그게 뚜렷하게 나타나는 동물이 사자거든요. 숫사자는 갈퀴가 많잖아요, 몸에. 덩치도 크고. 암사자는 하나도 갈퀴가 하나도 없잖아. 그래서 숫사자, 암사자가 외형 자체가 굉장히 크게 차이가 나고, 사자가. 어, 그런데 이제 표범, 호랑이 이런 것들은 암수가 구분이 잘 안 되지 않습니까? 그냥 딱 봤을 때는. 둘이 비교해서 둘이 나란히 놔뒀을 때 덩치가 더 크고 이런 애들이 보통 수컷인데, 그냥 딱 봤을 때는 잘 모르거든요. 동물들의 그 외형은. 동물들도 뭐 강아지다 이렇게 보면은 이 암컷 수컷의 얼굴이 조금 다른 그런 면도 있긴 해요. 그런데 이 아예 그냥 사자는 그냥 생김새, 타고난 태생적인 생김새 자체가 수컷하고 암컷이 많이 다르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또 암컷하고 수컷이 또 그 역할도 달라요. 어, 암컷은 사냥을 하고 수컷은 어, 영역을 지킵니다. 새끼들하고 영역을. 그러니까는 수컷이 굉장히 어, 뭐 이렇게 어떤 다큐멘터리에서 볼, 다큐멘터리에서 볼 때는 마치 암컷이 막 힘든 일 다 하고 수컷은 그냥 별거 안 하고 있는 것 같이 착각을 하는데, 왜냐하면은 활동이 움직임이 크니까 사냥하는 그런 모습 자체가 암컷들이. 어, 그런데 이제 암컷들은 이제 큰 소를 사냥할 때는 이제 생명 목숨도 걸고 하고 해요. 그렇게 위험한 일을 하긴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초식 동물을 상대로 여러 마리 암컷들이 협동을 해서 싸우지만은 그 수컷은 수, 숫사자는 영역을 지킨다고 한, 한, 한둘이서 그냥 어쩔 때는 혼, 혼자서 영역을 새끼들을 지키기 위해서 다른 사자들, 다른 맹수들, 하이에나 이런 것들하고 계속 싸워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서 영역을 지켜나가는 게 숫사자의 역할입니다. 근데 생김새 자체부터가 그 역할을 하게 돼 있어요. 숫사자의 갈퀴가 바로 그 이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어, 충격을 흡수할 수 있는 능력을 하거든요. 갈퀴가. 어, 메인 그 갈퀴, 갈기가. 그래서 어, 그거 그게 또 참 뭔가 너무 신비스러운 거예요. 그게 너무 신기한 거예요. 그게 첫 번째고, 그리고 두 번째는 뭔가 좀 짠하다 보면 육식동물이 포식자의 위치에 있지만은 삶이 굉장히 고단합니다. 육식동물이. 어, 개체수로 봐도 사자는 야생에 남아있는 숫자가 이만, 이만 마리 정도 돼요. 이만 몇천 마리 정도밖에 안 되고, 그에 비해서 그런 뭐 아프리카 무슨 물소 이런 것들은 사십만 마리, 사십오만 마리, 정확하게 한 사십오만 마리 그 정도 되고, 그리고 코끼리도 한 사십, 사십오만 마리, 그리고 누, 누 떼 있죠. 아프리카에. 걔네들은 백오십만 마리 정도 돼요. 야생에, 야생에서 개체수가. 그래서 육식동물하고 엄청나게 개체수가 차이가 나죠. 왜냐하면 그 정도로 육식동물이 생존율이 낮기 때문에 먹고 살기가 힘든 거예요. 그냥 초식동물처럼 그냥 널려있는 풀 뜯어먹고 그러고 사는 게 아니라 맨날 다른 동물 사냥해야 되고, 사냥하다 다치고 죽기도 하고, 그리고 다른 맹수들하고도 또 싸워야 되고, 맨날 배고프고, 어, 그런, 그런 삶을 사는 게 이제 육식동물이거든요. 어, 그래서 초식동물들은 그런 우기떼나 이런 데 무슨 풀을 따, 쫓아서 이동을 하는데, 육식동물들은 그 풀을 쫓아 이동하는 또 초식동물들을 따라서 이동을 해요. 어, 그런데 그런 게 약간 짠한 것이, 뭐 그래도 포식자의 위치니까 잡아먹는 위치 아니냐 이렇게 할 수가 있는데, 또 끝은 또 비참하게 잡아먹히는 또 끝을 맞이하거든요. 육식동물 역시 육식동물 역시 육식동물도 끝은 초식동물하고 다를 바가 없어요. 힘없고 다치고 하면 잡아먹힙니다. 육식동물도 다른 육식동물한테. 그러니까는 사, 사, 살아가는 생존 과정도 뭔가 그 좀 험하고 과격하고 좀 죽고 죽이고 그런 그런 투쟁의 삶을 살아야 되는데 끝 끝도 끝도 그렇다는 거예요. 어, 끝도 아주 비참하게 어, 다른 초식 동물이 다른 동물에게 잡아먹히는 거와 별반 다를 거 없는 그런 경험을 하게 돼 끝은 그렇다는 거예요. 육식동물도.